어, 그룹이시네. 어, 나 오겠네.
뭔가 잘못 다운로드한 거야.
내 말 듣던가 꺼지던가.
나 뭐냐? 탱커냐? 왜 탱커?
<clears throat> 책, 책, 책.
아 근데 우리 가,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우리 푸른눈이 다이아인데 왜 골드가 잡히냐?
하나가 안 맞구나.
나도 듀오라 가지고.
그룹인가?
듀오인 것 같아.
빠빼빼.
빌론 듀오고.
어? 아, 템비스트 혼자구나.
아, 삼인큐네. 근데 윈스턴이랑 메르시랑 아리아랑
뭐야?
한조, 겐지, 하나 하나 메르시 하나다. 메르시 하나. 천천히 하면 되겠다.
왜?
다른 하나 둘 셋. 주방 주방 좀요.
이쪽에 있다.
아, 주방 그냥 줘. 겐지 질풍 빠진 거 님들. 겐지 쳐봐. 와, 씨발 이거 죽어?
임 잭.
아, 잤어. 아, 호방 깔 거네.
겐지 원 원.
천천히. 이거 하나님 좀 내려가줘요. 아, 여기 하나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네.
어, 야, 할만한데? 근데 살기만 해봐. 나 가는 중. 아,
음.
내가 좀 아, 공버프 한조 너무
<coughs> 음흠, 음흠.
이렇게 루시안 할걸 그랬다.
세네.
나이스.
응.
음흠, 음흠, 음흠. 조용히 해. 이 맵은 정크랫이지.
왼쪽에 한 개.
어허.
판도를 바꿔.
조용히 해.
한조 왼쪽에.
하나님 헤드 조심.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예. 한조 컷, 한조 컷.
내 한 명도 못 잡았어, 사실.
앞에 가서 치긴 쳐야 되는데.
주방 콜 할게요. 자리야님.
구멍으로 쭉.
하나, 둘, 셋, 주, 주방 좀요. 여기 자리야 원인데, 자리야 원인데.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하나도 원, 하나도 하나, 하나도 피따길, 하나도 피따길.
힘만 박는다.
발키리 뺐다, 발키리 뺐다. 이거 살리는 거 막아야 돼.
깨우지 마요. 아이 아이.
아, 이거, 이거 이득이야, 이거. 못 뺐다, 이거. 나노 겐지, 나노 겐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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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하나 어디 갔어?
아, 우리 하나.
한조 원, 한조 원, 한조 원, 한조 원, 한조 원.
하나 밑에 있다. 저. 힐팩.
한조 컷, 한조 컷, 한조 컷.
아우, 다리 다리. 미안해.
나 이거 힐 한 번만 봐주면은, 나 힐 한 번만 봐주면 살 수. 나이스 나노.
가장 위험한 일 퍼센트.
나노 잘 줬다, 나노 잘 줬다.
따라가, 메리 따라가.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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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야, 야, 윈스턴 바로 줘, 윈스턴 바로 줘, 윈스턴 바로 줘.
에임.
나 붙였어.
뒤에 아나.
내가 너무 급하게 썼는 것 같다.
아나 잡고 싶은데.
윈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더 잡았어, 더 잡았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나노 잘 줬다. 자탄으로 가자, 자탄으로.
오, 역시 푸른 눈.
야, 역시 공격력 탐전짜리다.
이거 상대 이제 야타 나오겠지. 야타 브리. 브리 하나, 브리 하나. 아나, 아나 야타, 아나 야타. 이제 나온 거라 자탄 받아도 돼. 어.
어? 어?
하나, 둘, 셋. 주방 좀요.
그대로 쓱 돌아줍니다. 그대로 돌아서 그
불장난 좀 쳐볼까?
와, 우리 저거 호응해야 되는데.
야타한테 야무지노.
나 힐 좀 먹고 올게. 좀만 천천히 해봐. 나 힐 좀 먹고 올게. 거점에서 천천히 해봐.
야타한테 섬광 난차 봐가지고 야타 잡았음.
나 궁 차거든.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한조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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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원. 나노 파산 바로 줘, 나노 차면 바로 줘, 나노 차면 바로 줘, 하나님.
미안하다.
우리 하나가 없다.
우리 하나 없네.
아나원 아나원 아나원.
한조원, 한조원. 한조원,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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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 한조.
바닥, 바닥?
불장난 좀 쳐볼까?
근데 바닥에 뭐가 너무
자리도 원, 자리도 원, 자리도 원.
시간 낭비하지 말자고.
많다.
앞에 밀자, 앞에 밀자, 앞에
어이,
밥이 잘 버티고 있어.
밀자.
나이스, 나이스.
한조, 한조, 한조.
나 불 붙였어.
나가는 중.
이거 이상한데?
윈스턴 땡겨봐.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이 방에 뭐 있다. 오른쪽 방에 혼자 있는데?
윈스커, 윈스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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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타다, 야타, 야타, 야타.
이리 갈까?
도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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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줄게.
야타 있어요.
도와줄게, 와봐, 와봐, 와봐.
어, 그럼 죽어요.
우리 궁이 없거든요, 이번에. 얘네 나노긴 썼니?
이번에 뭐 하나 채워.
게임
나노긴 썼니?
겐지는 썼는데 나노를 못 봤다, 내가. 겐지는 들어.
나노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나노 안 쳤을 것 같아. 주방 좀요. 하나원, 하나원. 자리야도 원.
쳐볼까?
자리야 필인데.
홀리 쉣 에임.
빠지면서 하자. 나노 윈스턴이다.
자리야, 자리 아파. 아니야, 아니야,
나노 자리야야.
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간다.
간다, 간다, 간다. 하나, 둘, 셋, 봐봐, 봐봐, 봐봐. 앞에 힐 다 갈렸거든, 님들.
채운 거 다 깨운 거 못 잡네.
좀만 천천히 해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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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여기 혼자 갈린 거. 자리야 봐봐, 자리야 봐봐, 자리야 봐봐, 자리야 봐봐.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자리야 거, 자리야. 앞에 밀어, 앞에 밀어. 겐지까지, 겐지까지.
라인이다 라인이다.
나노 채우자, 나노 채우자. 이거 나노 윈스턴 가자.
난 여기 숨어있다가
빠져봐, 빠져봐.
내 부착 보여줌.
빠져봐, 빠져봐.
여기다 부착함 하나.
살아서 와야 돼. 에, 라인이면 더 좋지.
힐 밴 빠졌어.
얘네 초월 있어요. 천천히.
쓱 빠집니다.
자탄 펄스 가자, 자탄 펄스.
오케이. 걸때 말 좀.
주방이랑 나노 같이 줘. 하나, 둘, 셋, 줘봐. 눌러줘봐. 위에 줘봐.
줘봐.
이거 켜도 되는 거 맞지? 아닌가?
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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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가, 하나 가.
철 뺐다. 철 뺐다.
늦게 오길래.
철 뺐다. 철 뺐다.
너무 혼자
자탄 있으면
치유가
자탄 있구나.
한조 컷, 한조 컷. 라인 밀어줄게, 라인 밀어줄게. 잡아봐, 라인 밀어줄게, 뒤에서. 여기 겐지도 있다.
어딨어?
겐지 컷, 겐지.
근데 여기 숨어있다가 차탄 걸면
힘이 높.
사탄 펄스, 사탄.
나와서 착함.
음, 호그 나왔다, 얘네. 호그면 도는 거 조심.
걸때 말 좀.
아이고, 못 올라.
치유가 필요.
아이고, 애쉬님 이거 호빵 갈아줄게. 데려가. 데려가.
내려가.
차탄 있는데
이거 사탄 펄스에 초월이 빠져야 되는데, 상대.
어우야.
나 힐 조금만 줘.
철 없는데? 앞에서 해도 되지 않나?
라인 노출 안 했지.
자폭인데?
돈다, 얘네 오른쪽 돈다, 얘네 우측 돈다, 얘네 우측 돈다.
어.
이거 나 호그
벌써 돌았다. 호그 돌았다. 호그 돌았다. 우리 주방 빠졌어.
애쉬 원, 애쉬 원, 애쉬 원, 애쉬 원. 애쉬 원, 애쉬 컷, 애쉬 컷, 애쉬 컷. 애쉬 남았어, 애쉬 남았어.
나 없는데?
사탄 펄스 들어가야 돼, 사탄 펄스.
우리, 우리 거점 비었다.
어, 나 죽겠다.
어? 너무, 너무 빨리 죽었다. 내가. 겐지
아,
하나 잡.
개핀데.
다음. 야, 이거 할만해, 할만해.
아, 제가 못 쳐요. 미안.
얘네 힐러 없어, 얘네 힐러 없어, 얘네 힐러 없어.
그냥
거의 이긴 것.
좀만 비워봐, 거점.
에이미.
하나님 살아야 돼, 하나님은 살아야 돼, 하나님은 최대한 살아야 돼. 라이원, 라이원, 라이원.
오끌 오끌.
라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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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커. 호그 봐줘, 호그 봐줘.
원 원 나이스 나이스
애쉬 봐야 돼, 애쉬 봐야 돼. 애쉬 원, 애쉬 원, 애쉬 원, 애쉬 컷. 겐지 컷, 겐지 컷.
성질을 긁으려 작정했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에이미 씨.
그냥 거점 있어봐, 거점 있어봐. 브리원, 브리원, 브리원.
접수했어.
나이스 나이스.
간다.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마이크가 끈 채로 녹화가 되고 있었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혼자 말 엄청 했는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꿀짤 거야. 방송 망했어 지금. 마이크 끈 채로 녹화돼서.
인격 동기화 백 퍼센트. 돌아오니 좋군요.
다리아가 맞는 것 같긴 하고.
야오 박사님께서는 언제나 걱정할 게 없는 걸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죠.
골드
공격 시작까지
있는 판 없는 판 다르긴 해.
어?
그러니까 왜 콜드냐?
아니 감, 감도 뺏겨와야 돼.
어, 그래도 요번 판은 그래도 땡긴 게 확실히 내 앞에 있었는데. 야타 잡은 거.
이게 아니야 지금.
어.
나의 감도가 아니야 지금 이게. 원래 이거였어.
노란 돌려겠어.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 거점을 목표로 지정할게요.
아, 설마 토로 나왔을 수도.
라인 서로 있는 것 같은데.
어, 라인이네. 하나, 둘, 셋, 주방 좀요. 와, 나 죽겠다.
회복이 필요해요.
아이고, 진짜, 진짜 너무 준 건데도.
탑이 너무 아프다. 탑을 깨야 되겠다. 한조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내가 바꿔야 되나, 야타로? 나도?
그래 안 해.
배울 게 또 하나 생겼네요.
어, 야타로 바꿀게.
저, 들어갔다 올게.
속도 증가.
잠시만.
피해가 극심해요.
하나, 둘, 셋, 주방 좀요. 지금 밀긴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야, 윈서 뛰었다. 윈서 잘못 뛰었는데, 이거.
피해가 극심해요.
윈서 일 배, 윈서 컷.
실수로부터 배우셔야 돼요.
나
이거 나노 찰 듯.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나 힐 주면 나노 찰 듯.
이거 뭐니?
나, 나 힐 채워봐, 하나님.
어이, 어이구, 어이구.
나 힐 채워봐. 나 먼저 줘야지. 나 제일 먼저 줬으면 나노 차는데.
아, 근데 포탑이 안 보인다, 가게.
내부 회로 수리.
어디 깔린 거야 포탑이?
이거 나노 윈스턴 뛰면 돼. 기다려봐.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확인했어요.
아, 자리 잡으세요.
깨고 있을게.
아, 어, 하나, 주방. 다시 와서 하나, 둘, 셋, 나오미, 나오미, 나오미.
올라갈게요.
나노 주방 가지고. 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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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야, 다 잡았, 다 잡을 것 같다. 다 잡을 것 같다.
생체 시스템
어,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토로커, 토로커, 야, 토로까지 커.
발비행 개시.
뒤에 뻥스.
이거 윈터, 이거 윈터.
맘 같아서 바스티온 하고 싶다.
야, 내가 세 마리 데리고 있는데, 님들?
제 역할을 다했.
안 돼? 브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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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커, 브리커.
하나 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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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하나까지, 하나까지 컷.
했어요.
하나까지 컷, 하나까지 컷. 다 잡았다.
처리했어요.
잘한다.
줍니다.
야, 진짜 다 잡았다. 나이스.
기동력 증가.
어, 그냥 나노 윈스턴만 가면 들어올. 야, 이거 녹여, 그냥. 부조화라 가지고 그냥 녹이면 돼, 녹이면 돼.
시스템 성능 저하.
토로도, 토로도, 토로원.
탑 깨는 중.
보호막이
미안해.
토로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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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로원. 토로원! 어, 나이스.
잡아줘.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내 숨어 있을 걸 그랬다.
발진.
저 봐줘, 자타, 자타 조심해.
알겠어요.
음, 자탄하면 끝나.
계속 보자 박았어요. 떼기 이제.
나노 작업해서 확실하게 밀어도 될 것 같은데. 나노 작업 한번 할게.
비행 모드 실행.
내가 맞아줄게.
점착 완료.
기다려봐.
어, 토령님, 토령님, 토령님.
나노 쉬어봐야.
아이고, 이쪽 가둘려 있네.
나노
함선 가동.
이거 솔 좀 보러 가자. 야, 다 살기만 해봐, 살기만 해봐. 이게 물리는 거 조심해.
공격 궤도 변경 중.
솔저님 빨리 와요. 주방도 줘야 된다. 하나, 야, 한번 정면 봐봐. 하나, 둘, 정면 봐. 나노 주방 다 줘.
라인 부조화가 나 이거 안 보인다.
메커, 메커.
와, 씨, 망치도 나한테 박아보네.
아, 다 묶었는데?
너의 미안.
묶었는데?
아, 괜찮아.
나이스.
아니,
나이스.
진짜 잘 먹어놨네.
공을 나한테만 <laughs> 다 쓰면 지지 마. 넌 죽지.
오케이, one try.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이고.
자탄에 망치에 나노에다가.
최고의 플레이.
그건 아니죠.